오늘 결혼, 김지민, 신부대기실 의외의 모습 공개, 이게 다 돈, 아깝다. 스타일리스트 김우리가 신부 대기실에 있는 개그우먼 김지민의 모습을 공개했다. 13일 김우리는 드디어 우리 지민이도 품절녀 합류했네요 물결표 오늘 세상에서 가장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지민이 모습처럼 평생 행복하게 잘 살 거라 물결표 오빠가 언제나 응원할게 라는 글과 함께 신부 대기실에서 손님을 맞는 김지민의 모습을 영상으로 공개했다. 영상 속 김지민은 너무 예쁘다 라는 칭찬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다가도 신부 대기실을 장식한 꽃들을 가리키며 이게 다 돈이다. 아까우니까 다 뽑아가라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한편 개그맨 25호 부부 김준호와 김지민은 13일 서울 강남구 한 웨딩홀에서 결혼식을 올렸다. 두 사람은 2022년부터 공개 연애를 시작, 공개 연애 3년 만에 결혼의 결실을 맺게 됐다. 이날 결혼식 사회는 이상민이, 축가는 거미와 변진섭이 맡았다.